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요. 인정해줘요. 가수 김호중, 기사 후원 팔 회째 일 위 임영웅 뒤이어. 김호중이 최근 기사 후원 부문에서 팔 회째 일 위를 기록하며 대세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가진 팬덤의 힘과 그의 지속적인 활동에 대한 대중의 뜨거운 지지를 반영하는 결과입니다. 특히 임영웅이 뒤를 이어 이 위를 기록하며 두 아티스트 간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일. 기사 후원 랭킹. 김호중은 기사 후원 부문에서 팔 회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그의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기사 후원은 팬들이 아티스트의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기사를 후원하는 방식으로 이는 아티스트에 대한 팬들의 애정과 지지를 나타내는 지표로 여겨집니다. 김호중은 이러한 후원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과 활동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이. 팬덤의 힘. 김호중의 팬들은 그를 트바로티라는 별칭으로 부르며 그의 음악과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공연, 음원 발매, 그리고 다양한 사회적 활동에 대해 높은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팬덤의 힘이 기사 후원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들의 응원이 자신의 힘이 된다고 여러 차례 언급한 바 있습니다. 삼. 임영웅과의 경쟁. 김호중의 뒤를 잇고 있는 임영웅은 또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아티스트로 두 사람의 경쟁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많은 팬을 확보하고 있으며 그의 활동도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아티스트의 경쟁은 한국 음악 시장에서 긍정적인 자극을 주며 팬들로 하여금 더 많은 관심과 지지를 보내게 만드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사. 사회적 기여. 김호중은 음악 활동 외에도 다양한 사회적 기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는 기부 활동, 자선 공연 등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이러한 사회적 활동을 지지하며 그의 이미지를 더욱 긍정적으로 형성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오. 결론. 김호중이 기사 후원 부문에서 팔 회째 일 위를 기록한 것은 그의 인기가 여전히 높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임영웅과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김호중은 자신의 음악과 팬들과의 유대감을 통해 더욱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활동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며 한국 음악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계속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아티스트의 건강한 경쟁이 한국 대중음악의 발전에 기여하길 바라며 팬들과 함께하는 새로운 여정이 계속되기를 소망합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잘해볼게요.